안녕하세요. 테크요정 뷔티크의 BPD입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교육, 비즈니스의 환경이 달라지는 것은 거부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먼저 교육 같은 경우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는 동시다발적으로 인터랙티브하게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를 비롯해 비대면 화상회의를 하는 것은 이제 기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비대면 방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노트북, 태블릿, 웹캠, 마이크 이와 같은 기기나 장비를 이용해서 화상회의를 하거나 온라인 수업을 하는 게 익숙해졌습니다. 인터랙티브하게, 크리에이티브하게 이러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벤큐에서 나온 전자칠판 RP02입니다. 화면 크기에 따라서 총 3가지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65인치, 75인치, 86인치인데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제품이 바로 65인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과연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효용 가치를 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판서가 가능한 칠판인데 좀 더 스마트한 기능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스마트 기능부터 살펴볼게요. 이 RP02 전자칠판 같은 경우는 4K UHD 고해상도의 IPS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색 재현율도 좋고 이 옆으로 봐서도 왜곡이나 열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넷플릭스도 잘 구동되기 때문에 TV로 써도 충분합니다. 주목할 부분은 9H 디스플레이 경도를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굵기가 단단하고 웬만한 누름이나 이런 펜을 통해서 적고 눌리고 할 때도 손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two-in-one 노트북 또는 태블릿 같은 경우 10포인트 터치를 지원을 합니다. 10개의 손가락을 인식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이 제품은 20포인트, 20점 터치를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터치펜 두 개를 가지고 동시에 입력이 가능해요. 또한 IR 터치 등급 중 가장 높은 Fine IR Plus 등급 필기감을 만끽할 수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의 컨셉이 전자칠판인 만큼 기본적으로 판서 앱을 제공을 합니다. 그게 바로 EasyWrite 5인데요. 먼저 두 손가락을 화면에 대고 있으면 floating tool이 나타나는데요. 필요시에는 캡처할 영역을 지정할 수도 있고요. PDF, 영상, 웹사이트, 도면 등 다양한 포맷이 실행되었을 때 바로 필기를 통해 주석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2way two touch 기능을 통해 판서 앱에서 상대방을 초대해 쌍방향 판서가 가능합니다. 올해 하반기 중으로 EasyWrite 6로 버전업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윈도우와 안드로이드 두 가지 OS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추가되는 부분으로는 컬러 팔레트로 다양한 색상 지원, 레이어를 보존하여 다양한 편집을 지원하는 파일 형식 지원, 3차원 도형 생성, 하이라이트 기능 강화 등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벤큐 전자칠판에는 생산성을 높여주는 기능이 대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화면 분할 기능과 화면 녹화 기능인데요. 벤큐 전자칠판 맨 끝에 보시면은 걸쇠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홈 버튼, 이전 가기 버튼 등이 나오는데 이걸 눌러주셔가지고 앱이랑 소스 중에서 이제 고를 수가 있어요. 이걸 길게 눌러서 옮겨주시면은 이렇게 절반의 화면에 EasyWrite 5.0이 실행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우측에는 제가 소스를 한번 띄워볼게요. 끌어서 옮기시면은 이와 같이 윈도우 화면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 녹화 기능은 두 손가락을 올려가지고 Floating Tool을 실행을 하면 이 녹화 버튼이 나옵니다. 녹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현재 마이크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OK를 누르시면은 기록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녹화를 끄고 싶으면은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벤큐 전자칠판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기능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인스타쉐어입니다. 설정 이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이 와이파이 소스에 인스타쉐어라고 있습니다. 연결을 하실 때는 먼저 앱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같은 네트워크에서 연결이 돼 있어야지 무선 미러링이 가능합니다. 인스타쉐어 앱을 열어가지고 장치 목록을 선택하고 페어링 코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난 다음에 중재자 모드, 프레젠테이션 모드 이 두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패드 프로에 인스타쉐어 앱을 설치를 했습니다. 모바일 기기에 입력을 할 때 맨 처음에는 이 페어링 코드 6자리 먼저 입력을 하시고요. 설정 아이콘을 누르시면 연결 암호 이걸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을 하니까 장치가 이제 완료가 됐다라고 뜨고요. 사진이나 동영상을 무선 미러링 방식으로 이렇게 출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 접근도 가능한데 아이패드 프로 전면 카메라로 찍고 있는 이 화면이 이렇게 벤큐 화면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업무에 적합한 최적의 환경을 구축해주는 클래스룸 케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이 설정을 누르고 일반 탭에 가시면 이 벤큐의 시그니처 기능인 아이 케어가 있습니다. 스크린 근처에 접근 시 자동으로 시력 보호 기능을 작동시켜주는 smart eye care 솔루션이 실행이 됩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플리커 프리, 난반사 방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 보호를 해줍니다. 또한 일본 SIAA 항균 제품 인증과 독일 TUV 라인란드 인증을 받은 검증된 성능의 항균 코팅이 적용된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포류세균 99.9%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기에 보다 청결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위젯으로 실내의 온도와 습도 그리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를 측정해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벤큐 전자칠판 이 뒤편에 보시면 외장 OPS 포트가 있습니다. 그 OPS는 일종의 미니 PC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슬롯에 장착을 하면 안드로이드와 윈도우의 듀얼 OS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스를 실행하면 입력 소스에 OPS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전환이 되는 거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x86 아키텍처로 실행 가능한 앱들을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많이 쓰시는 OBS 스튜디오 이렇게 실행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외부 기기 연결을 통한 다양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부분이 스피커 부분이랑 마이크 부분이랑 조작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부분 HDMI, USB Type-C, USB Type-A 이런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면에 보시면 별도의 연결 가능한 다양한 확장 포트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토탈 패키지를 제공을 합니다. 별매로 구입이 가능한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 IT1101 스탠드, 웹캠, 외장 OPS 이 정도가 있는데 구축하고자 하는 컨셉과 사용 목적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오피스, 화상, 보안 프로그램을 무상 제공하며 AMS 계정 시스템과 DMS 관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사업장으로 되어 있는 곳은 관리자로부터 이런 카드를 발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카드가 이제 NFC를 지원을 합니다. 찍 누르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한층 더 스마트하게 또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해준다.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벤큐 전자칠판 RP02라는 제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다양하고 강력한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특히 EasyWrite 5를 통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데요. 화면 분할, 화면 녹화, 듀얼 펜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인스타쉐어를 통해서 무선 미러링이 가능한데 그런 부분도 잘 활용을 하면은 보다 이 제품의 활용성을 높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웠던 부분은 안드로이드와 윈도우 이걸 자유자재로 스위칭할 수 있는 듀얼 OS를 제공을 한다는 거죠. 외장 OPS를 이용하면 한계를 서로 극복할 수 있으면서 유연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활용하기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게 좀 더 인터랙티브하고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환경을 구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021년 벤큐 전자칠판 RP02 이 제품 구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 테크요정 뷔티크의 BPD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